안녕하세요. 길에게 길을 묻다 하봉길 감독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콘텐츠 만들기 무료 강좌 시리즈 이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목은 몸에 흐르는 기운 감지해서 <laughs> 무협지의 운기행공법이라는 <laughs> 주제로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무협지를 우리가 이렇게 읽어보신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무협지를 읽어보면 내공이 뭐 맥갑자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판타지 소설에 보면 만화의 서클이 뭐 이렇게 몇 서클 뭐 이렇게도 얘기하고, 다 같은 말인데, 그걸 이제 운기행공이라 그래가지고 몸의 기를 이렇게 돌리는 그런 그 훈련이죠. 그거를 하면 굉장히 건강에도 좋고, 그리고 우리의 전체적인 신체 기능이 굉장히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실질적인 그 실생활 속에서 쓰이는 단어예요. 무협지에 자주 쓰인다고 해서 그 운기행공을 그냥 판타지 소설이나 무협지에나 있는 그런 얘기로 치부하고 그냥 아예 무시할 게 아니라 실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얘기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콘텐츠 만드는 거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 오늘 좀 연관을 시켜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힘을 주는 것이 보면 힘을 줄 때와 뺄 때가 이렇게 잘 안배가 돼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뭔가를 처음 시작하거나 초보들일 때, 굉장히 레벨이 낮을 때는 쓸데없는 힘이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굉장히 온몸이 경직되잖아요. 이렇게 딱 굳어가지고 힘을 줘야 될 때만 탁 주고 나머지는 릴렉스하게 탁 이렇게 해야 굉장히 흐름이 부드러우면서도 힘의 안배가 이렇게 잘 배분이 돼서 오랫동안 할 수 있는데, 뭘 처음 한 사람들은 보면 온몸에 힘이 다 들어가요. 그래서 들어가지 않아도 될 부위까지 힘이 다 들어가면서 에너지 소비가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비효율적인 에너지 소모를 하면서 금방 지쳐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운기행공을 한다라는 말을 이제 다시 얘기하면, 호흡이 굉장히 이 순환이 부드러워지면서 자기가 어느 부위에 어디에만 힘을 줘야 될 때를 적절히 잘 안배할 수 있는 몸의 컨트롤을 확실하게 잘 할 수 있는 단계까지 올라가는 게 최종 목표인 단계죠.
그래서 고수가 되면 어떤 거를 할 때 어떤 분야든 그 분야의 고수가 되면 딱 힘을 줘야 될 때만 주고 나머지는 굉장히 다른 부분들이나 다른 때는 굉장히 릴렉스한 상태를 잘 유지하는 사람들이 고수들의 그 단계예요. 아시는 분은 다 알고 모르는 분은 모르는 얘기겠지만 또 어떻게 보면 뻔한 얘기일 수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제 고수가 되기 위한 단계로 온몸에 긴장하고 있는 긴장들, 그리고 몸뿐만 아니라 어떤 프로젝트를 할 때 긴장을 딱 초반에 아주 숙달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모든 것에 다 힘이 들어가요. 모든 것에 다 에너지가 다 그냥 이렇게 경직된 상태로 들어가기 때문에 안배가 안 되는 거죠. 강약 조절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예술성도 떨어지고 작품성도 떨어지고 완성도도 떨어지는 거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힘이 다 들어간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요. 생략하고 뺄 때는 다 빼주고 포인트가 딱 들어갈 때만 부각이 돼줘야 대비가 확실히 되는 거죠. 미라고 하는 아름다움의 기준은 그 기준이 굉장히 명확하게 정리되어 있는 기준이 있는 그 중에 하나가 대비예요. 대비. 대비가 분명하면은 부각되는 그 아름다움이 확 부각이 되죠. 그만큼 이 확실하게 힘을 줄 때와 뺄 때, 그리고 여백과 차 있을 때, 그런 것들의 그 대비가 잘 되는 것이 예술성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콘텐츠를 만들 때 그게 다 적용되는 원칙이에요. 다 신경을 쓰고 힘을 준다고 다 되는 게 아니고 때로는 가볍게 툭툭 건드리면서 쑥쑥 넘어가야 될 때는 넘어가 주는 것이 굉장히 그것도 예술성 중에 하나죠. 그걸 다른 말로 하면 여백미라고 하잖아요. 전체 꽉 차 있는 그림이 다 멋있는 게 아니라 전체 비어 있는 것 같은데 한 곳에 딱 포인트가 돼 있는 것이 오히려 더 훨씬 더 그 뭐라 그럴까요? 집중도가 높아진다. 그거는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잘 안배할 수 있는 요령, 오늘은 운기행공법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콘텐츠 잘 만드는 법과 운기행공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 이러는데 <laughs> 밀접한 상관이 있어요. 힘을 조율할 줄 아는 것, 어디에 포인트를 주고 어디에 힘을 빼야만 되는지에 대해서 적절히 잘 안배를 하는 거죠. 우리가 매사에 최선을 다한다라고 했을 때 그 매사에 최선이라는 것이 고수들은, 정말 프로페셔널한 고수들은 그 매사에 최선을 다한다라는 그 최선 속에 쉬어야 될 때 충분히 최선을 다해서 쉬는 것도 매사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릴렉스 할 때 충분히 릴렉스 할 수 있어야 스파트를 낼 때 충분히 스파트를 낼 수가 있는 거죠. 그게 이때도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게으름 피우고 놀고 있는 것 같아도 여유롭게 있는 것 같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데 그 상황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죠. 안배 중인 거라는 거죠. 근데 그거를 그림을 볼 줄 알면, 아, 이때는 여백을 둬야 될 때, 이때는 스파트를 내야 될 때, 이때는 빡빡하게 채워야 될 때, 이때는 비워야 될 때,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힘이, 분별력이 생기는 거죠. 운전을 할 때 보면 이렇게 딱 온몸이 긴장해서 딱 이렇게만 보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몇 달 하다 보면 약간 이렇게 되죠. 그리고 한 몇 개월 더 지나서 1년 가까이 되면 이렇게 되면서 이제 의자도 좀 뒤로 빼기도 하고, 이제 몇 년 하면 그때부터는 뭐 한 손이고 뭐 자유자재로 그냥 하면서 딴 데 시선이 다 가도 전혀 불편함 없이 다 보이잖아요. 그때는 온몸의 힘이 릴렉스한 상태로 다 빠지면서 딱 힘을 줘야 될 때만 주면서 집중해야 될 때만 딱 주는 그게 보이는 거죠. 운전 하나만 해도 그런 거고, 모두 운동에서도 그런 거예요. 운동의 고수들 보면 이렇게 설렁설렁 하는 것 같은데 평소에 그래서 힘을 안 주죠. 릴렉스한 상태예요. 굉장히 부드럽게 있다가 딱 줘야 될 때만 딱 하니까 그때 그 힘 가는 것이 최고의 힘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저도 운동을 잘 못해가지고 뭘 하라 이러면 온몸에 힘을 들여서 막 하기 때문에 금방 지쳐버리는데, 운동을 잘하는 친구들이나 또 싸움만 해도 그렇잖아요. 정말 싸움 잘하는 친구들, 격투기나 이런 친구들 보면 막 경기 내내 힘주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주 부드럽게 있다가 딱 해야 될 때만 힘을 주는 거죠. 그 안배가 적절히 잘 되는 게 릴렉스한 상태와 긴장할 상태를 어떻게 안배를 할 줄 아느냐를 볼 줄 아는 이제 눈이 생기는 거죠. 이론상으로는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걸 아는데 초보 때는 다 긴장하기 때문에 사실 잘 안 돼요. 초보 때는 또 온몸에 힘이 들어가는 게 정상이에요. 사실은. 온몸이 긴장을 해서 하는 단계를 거쳐야만 어디에 힘을 빼야 되는 거를 조금씩 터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초보 때 어떤 업무든 간에 어떤 영역이든 간에 그 초보 때는 모든 게 다 힘이 들어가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근데 초보에서 중수, 고수가 되는 과정 속에 그까지 잘 못 가는 이유는 초보의 그 힘이 너무 과다하게 들어가는 힘 때문에 에너지가 지치다 보니까 뇌가 이제 여기서 한계라고 느끼면서 더 이상 하다가 죽겠구나 시키니까 포기하게 만들죠. 무리가 따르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친다라고 생각하고 힘들다고 생각하니까 뇌는 안 하게 자꾸 말리는 거죠. 그 단계에서 끝까지 갈 수 있는 힘, 긴장할 때 하고 이완할 때 하고 하면서도 그 힘을 안배할 수 있는 걸 조금이라도 요령을 알면 고수로 가는 길이 달인으로 되는 이 숙련된 고수의 비법, 지치지 않는 법에 대해서 터득하게 되는 거죠. 숙련된 고수들은 잘 안 지쳐요. 왜 하면서 자기가 그 뭐라 그럴까, 이렇게 충전하는 거를 자기 스스로 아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하는데도 안 지쳐요. 에너지는 더 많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초보보다 훨씬 더 퀄리티도 있고 더 많은 아웃풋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안 지치죠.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비법을 오늘 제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무협지에서 이렇게 그 운기행공한다라고 하는 그 요령만 알면, 우리가 이 운기행공하는 법을 이제 익히고 나면 몸에 긴장을 해야 될 때와 내 몸 하나를 일단 다루는 요령에서부터 시작해서 일에까지도 응용할 수 있거든요. 그거를 오늘 한번 여러분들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운기행공이라고 하는 것은 호흡하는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호흡하고 약간 다른 얘기를 오늘 좀 할 거예요. 호흡은 그냥 숨만 쉬는 것을 집중해서 계속 숨을 쉬는 것이 호흡인데, 연결이 되는 거긴 하지만 내 몸의 운기라고 하는 건 기운을, 내 기를 운행하고 돌리는 거잖아요. 기를 돌리는 거잖아요. 호흡하고는 약간 다른 얘기예요. 몸의 기를 돌리는 것, 그게 운기행공인데 몸의 기를 어떻게 돌리는지 알고 나면 굉장히 신기한 경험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거예요. 아주 단순한 건데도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시면 그게 여러분들이 아주 이게 응용으로 들어가면 재밌게 활용할 수 있는 게 많을 거예요. 운기행공, 내 몸의 기를 돌리는 방법이에요. 기혈을 돌린다 그래요. 저는 기공체조라고 해서 기체조를 하거든요. 몸이 안 좋을 때는 이렇게 몸의 흐름을 이렇게 내 몸의 기의 흐름에 맞춰서 우리 몸이 이제 전자기장 같은 이렇게 기장이, 에너지장이 흐르고 있는 흐름이 있어요. 그걸 느끼면 내 몸이 불편한 데를 찾아서 지가 이렇게 알아서 움직여요. 그러면서 이렇게 몸을 이렇게 릴렉스하게 풀어주면서 몸의 체조 훈련을 시키면서 이게 기혈을 풀어주는 게 몸을 움직이면서 풀어주는 훈련이 있거든요. 그까지 과정은 좀 다음 단계고, 지금은 내 몸의 기를 어디로 보내면 그 기가 어디로 갔다라는 걸 확인하는 기초적인 부분들, 그걸 좀 제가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쉬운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먼저 바닥에 누우셔도 좋고요. 저처럼 의자에 앉아 있을 경우 의자에 앉아 있으셔도 좋고, 앉은 상태거나 누운 상태거나 어쨌든 편안한 상태로 온몸의 마음과 온몸의 긴장을 다 풀고 잠잘 때처럼 숨을 쉰다라는 마음으로 편안하게 숨을 한번 쉬어보세요. 숨을 쉬고 있으면서 자, 몸의 힘을 다 빼는 거예요. 다 뺀 상태로 완전히 다 긴장을 풀고 몸을 편안하게 힘을 다 풀었어요. 그리고 편안하게 누웠어요. 온몸의 힘을 다 빼고 쫙 온몸이 솜털처럼 가볍다는 마음으로 편안한 상태로 누운 상태예요. 자, 그리고 이제 내 기운을 이제 느끼는 거죠. 몸의 기운 하나하나를 느껴보는 거예요. 자, 제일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시키는 대로 따라 해보세요. 운기, 기를 운행하는 건데 그 기가 어디에 있는지를 느끼는 거죠. 몸의 긴장을 다 풀었어요. 힘이 없는 거예요. 다 힘을 뺐어요. 자, 먼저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내 검지손가락, 첫 번째 손가락, 이 검지손가락 이 끝에 이 마디 있잖아요. 요거 하나를 그냥 살짝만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편안한 상태에서 살짝만 까딱 해보세요. 손가락 하나만. 편안한 상태에서 손가락 하나만 까딱 해보는 거예요. 되죠? 까딱 되죠? <laughs> 이거 안 되면은 몸의 신체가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손가락 하나만 까딱 해보는 것. 자, 요 손가락 하나 했죠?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 요 엄지손가락도 까딱 한번 해보세요. 까딱. 정말 쉬운 거잖아요. 너무 쉬운 거예요. 까딱, 까딱. 반대손 엄지손가락 까딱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 검지손가락 까딱 해보세요. 다 되시죠? 새끼손가락 까딱 해보세요. 이렇게 까딱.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다른 건 일체 움직이지 말고, 다른 어떤 부위는 절대 움직이지 말고 요거 하나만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아주 편안하게 까딱, 손가락 하나만 까딱 해보시는 거예요. 까딱. 이쪽 손도 까딱, 이쪽 손도 까딱. 그러면서 내 자유자재로 손가락 하나씩 까딱 까딱 되는 거를 다 느끼면서 열 손가락을 차례대로 하나씩 내가 움직이고 싶은 그 지시를 내려서 그 자리만 까딱 까딱 계속 해보세요. 되시죠? 되시죠? 그 다음 발가락 해보는 거예요. 발가락에 엄지발가락을 까딱 해보는 거예요. 엄지발가락 까딱. 새끼발가락을 까딱. 이렇게 왼발가락 하나씩부터 이렇게 까딱 까딱 하면서 발가락을 이제 차례대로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움직여지시죠?
다른 데 하나도 안 움직이는데 거기만 움직여지시는 게 느껴져야 되는 거죠. 느껴지시죠? 지금은 그렇게 될 거예요. 이게 운기행공의 다예요. <laughs> 여러분들은 이미 온몸의 발끝부터 손끝까지 내 기운을 통제하는 걸, 거기만 딱 기운을 주는 것, 거기에만 기운을 탁 주는 걸 여러분들은 이미 해내신 거예요. 내 기를, 미세한 기를 거기에만 탁 집중해서 보내는 것들을 여러분 이미 성공하신 거예요. 이게 운기행공의 기본입니다. 편안한 호흡을 하면서 손가락 하나 까딱, 다른 데 일체 안 움직이고 손가락만 하나 까딱 해보는 거가 되신다면 다른 데가 아주 편안하게 잠잘 때 호흡이 유지되면서 거기만 까딱까딱이 되면서 열 발가락, 열 손가락, 그 다음에 코, 귀, 내 부위, 신체 부위 하나하나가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눈도 깜짝해보고 그 다음에 입도 한번 벌려보고 그렇게 한 부위 한 부위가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지는지를 다 해보시는 거예요. 사지를, 온몸의 사지를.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호흡이, 내 호흡이 잠잘 때처럼 편안한 호흡이 유지되고 있는가 checking해야 될 것. 첫 번째. 두 번째, 다른 부위가 힘이 안 들어가고 거기만 까딱까딱 되는데 다른 데는 전혀 힘이 안 들어가고가 되는지 그걸 checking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운기행공의 기본을 튼 거예요. 기초 과정은 이미 여러분들이 이제 해내신 거예요. 그 과정에서 편안한 상태로 누웠다가 서서히 일어나서 앉으시는 거예요. 앉아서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 호흡을 잠잘 때처럼 호흡을 하면서 손가락 까딱, 발가락 까딱, 입도 벌려보고 눈도 깜빡해보고 온몸을 천천히 그렇게 움직이면서 한 부위 한 부위씩만 따로 움직이는 게 전혀 다른 데가 긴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몸이 움직여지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원하는 신체 부위를 컨트롤하는 상태가 호흡이 안정된 상태로 계속 되는지, 그리고 딴 데는 긴장되지 않고 그게 계속 내가 통제가 되고 있는지, 그 상태가 2단계예요. 앉아서 해보는 것. 3단계가 일어나서 서 있는 상태에서 이제 해보는 거죠. 그냥 편안하게 선 채로. 그렇게 또 다 해보면서 호흡이 유지되면서 되는지. 4단계가 걸어보시는 거예요. 천천히 걸으면서 해보는 거예요. 부위를. 그런데도 내 호흡이 가빠지거나 다른 데 긴장되거나 하지 않고 편안한 상태로, 릴렉스한 상태로 움직여지면서도 자연스럽게 한 개만, 한 군데만 힘이 가지는 게 느껴지면서 다른 데는 아주 편안한 상태로 움직여지는지를 계속 체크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면서 이제 그게 되면요, 조금 더 빠른 걸음으로 움직이면서 확인하는 거예요. 계속. 호흡도 확인해보고.
그 상태로 계속 그걸 반복 반복 계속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그게 기혈을 돌리는 게, 이 운기행공을 하는 게 평상시에 생활하면서 운기행공을 자연스럽게 하는 과정까지가 마스터 되실 수 있는 거예요. 반복하는 수밖에 없어요. 계속 그렇게 하시다 보면 내 몸의 기혈을 다스리는 법을 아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긴장된 순간이 오거나 내가 온몸이 경직돼야 될 순간이 탁 닥쳤잖아요. 막 갑자기 막 불안해지거나 호흡이 가빠지거나 되게 뭔가 마음이 안정이 안 될 때거나 그럴 때가 오면 지금 이 훈련을 생각하면서 편안하게 누우면서 다시 손가락 하나 깜빡이는 것부터 온몸의 호흡이 잠잘 때 호흡으로 돌아가면서 그렇게 되는지를 체크하면서 다시 안정화시키면서 운기행공을 하는 거죠. 그 과정을 하면 그런 순간이 금방 벗어나질 수 있어요. 요거 다음 단계가 있는데 일단 요까지 오늘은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게 콘텐츠 만드는 그 노하우랑 연결될 수밖에 없는 게, 힘을 빼는 방법과 힘을 줘야 될 때를 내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요령을 내가 알고 나면, 아, 지금은 내가 힘을 줘야 될 때다, 빼야 될 때다를 인식했을 때 내가 그때 할 수 있다는 거죠. 힘을 줄 때와 뺄 때를 내가 조절할 수 있는 거죠. 몸뿐만 아니에요. 정신에 대한 힘도 마찬가지예요. 릴렉스, 난 지금 릴렉스 해야 돼 하고 내 몸에, 내 정신에, 내 이 전체적인 이 에너지 기운을 다스릴 때 릴렉스라고 명령어를 딱 주면 그렇게 편안하게 돌아갈 수 있는 상태, 그게 운기행공의 기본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콘텐츠를 만들 때도 급한 마음이 사라지고 전체를 안배할 수 있는 눈이 조금씩 열리는 거예요. 요 다음 단계는 좀 높은 레벨이기 때문에 지금 요까지만 해도 여러분들은 굉장히 편안하게 고수로 갈 수 있는 단계까지 가는 동안에 조갑증이 생기거나 온몸이 너무 힘이 들어가서 그 스트레스를 못 견디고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힘의 안배가 될 수 있는 요령을 익히고 가시는 거예요. 호흡 고르기, 무협지의 운기행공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번 실험을 해보시면서 여러분들도 한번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